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부활절 연합예배 주관단체인 한기총이 파행을 겪고 있어 올해 부활절 연합예배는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연합기구가 아닌 교단 연합 형식으로 치러집니다. 한국교회 부활절 연합예배는 사월 팔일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드리기로 했으며 주제를 부활 거룩한 변화로 정했습니다. 고석표 기자가 전합니다.
올해 한국교회 부활절 연합예배는 연합기구가 아닌 교단 연합 형식으로 드려집니다. 예장통합총회와 감리교, 성결교 등 열 개 교단 총무들은 준비 모임을 갖고 올해 부활절 예배 준비를 교단들이 직접 참여해 주관하는 것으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부활절 예배는 이천육 년부터 교회협의회와 한기총 두 연합기구가 번갈아가며 주관해왔으나 올해의 경우 주관단체인 한기총이 파행 사태를 빚어 준비에 어려움을 겪게 됨에 따라 교단 연합으로 드려지게 된 것입니다.
한 달여 남은 이 부활절 연합예배가 한국에 큰 변화와 소망을 주는, 그리고 사회에도 공신력을 회복하는 이런 예배로 준비가 되겠습니다.
부활절 예배 준비위원회 대회장에는 예장통합 박위근 총회장과 예장합동 이기창 총회장, 그리고 교회협의회 교회일치위원장인 전병금 목사 등 세 명이 선임됐습니다. 또 준비위원장에는 조성기 목사가 선임됐습니다. 준비위원회는 또 올해 한국교회 부활절 연합예배를 부활주일인 다음 달 팔 일 새벽 다섯 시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드리기로 했으며 설교는 예장 백석총회에서 맡기로 했습니다. 다른 예배 순서자는 오는 십이일 이 차 회의에서 결정할 예정입니다. 준비위원회는 또 올해 부활절 예배 주제를 부활, 거룩한 변화로 정하고 변화돼야 할 한국교회의 모습을 성찰하기로 했습니다. CBS 뉴스 고석표입니다.